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 TV의 허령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충북 옥천군 이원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. 한국 영상 보면서 대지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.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충북 옥천군 이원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건물인데요. 왼쪽에 한 동, 오른쪽에 한 동입니다. 오늘은 오른쪽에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왼쪽은 쑥 들어가서 있는 주택이고 오른쪽은 좀 앞쪽에 있는 주택입니다. 이쪽 보면 두 동 앞쪽으로 석축이 되어 있는데요. 한 3단, 4단 정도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석축으로 되어 있고요. 물론 잔잔합니다. 가파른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마을길도 이런 식으로 시멘트 포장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공간에 주차를 왼쪽 집, 오른쪽 집 다 할 수 있고, 이쪽은 마을길입니다. 넘어가는 길이 있고요. 옆에도 옹벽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, 그리고 주차를 요 앞부분만 하는 게 아니라 전체 대문을 열게 되면 또 안쪽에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폭이 좀 넓게 돼 있죠? 차를 다 대놓고 옆으로도 다닐 수 있는 정도의 폭이고요. 이렇게 펜스가 둘러져 있어서 깔끔합니다. 경계 부분을 이런 식으로 펜스를 쳐놨기 때문에 또 구분도 잘 되고 깔끔해 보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입니다. 앞에 보이는 단층 주택인데요. 하얀색 치장벽돌로 마감을 하셨고요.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어쨌든 대지니까 이렇게 검은색 자갈들 다 깔아 놓으셨고요. 그 다음에 또 집 앞쪽은 이런 식으로 잔디밭을 해 두셨습니다. 물론 옆집과는 이렇게 울타리를 낮게 해서 구분을 해 주셨고요.
건물 입구는 이쪽인데 제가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이쪽 공간이 꽤 넓습니다. 차를 여기까지 가지고 들어와서 이쪽에 뭐 3대 정도 충분히 놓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울타리를 삥 둘러서 또 이렇게 정원수들을 심으셔도 되고, 이쪽에 들어오면서 정원을 꾸미셔도 이쁠 것 같습니다. 전체가 이런 벽돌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. 밑에는 타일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는 들어 올린 부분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건물 자체가 높고요. 그 다음에 뒤에도 이런 식으로 시멘트 옹벽을 다 쳐놨습니다. 뒤에 있는 토지가 완만하죠? 그러니까 완만해서 이쪽에 이제 안전하게 되어 있고요. 물론 옹벽을 또 쳐놨으니까 그런 점도 괜찮고요. 그리고 뒤에 부분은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또 다 되어 있고요. 어쨌든 전체가 하얀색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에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건물 들어와서 끝쪽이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물론 정원수를 심을 수도 있지만 이쪽을 텃밭으로 이용하시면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해도 잘 들고요. 여기에 나무, 뭐 유실수 몇 그루 아니면은 간단하게 뭐 상추나 이런 그 작물들을 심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아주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벽돌로 되어 있고, 아까도 얘기했듯이 건물은 들어 올렸습니다. 그리고 열어보면 여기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요. 기름통하고 보일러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내부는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. 여기서 보니까 앞쪽에 풍경이 꽤 괜찮은데요. 오른쪽은 높은 산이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잔잔한 산들이 있고 왼쪽으로 마을이 있습니다. 어쨌든 마을을 거쳐서 올라오면 본 매물의 주택이고요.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중간이 쏙 들어가 있습니다. 이 공간은 썬룸처럼 유리 샤시로 이렇게 만들어서 공간을 이용하시면 여기에 원목 테이블을 놓고 좀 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실에서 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활용도를 좀 잘 참고하시고요. 출입구는 이쪽입니다. 계단 두 칸 올라가면 출입구 쪽이고요. 제가 나머지는 들어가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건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전실이 있고요. 전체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도 넓은 편이고요. 왼쪽에 키높이 신발장 3칸짜리가 있고, 들어오면서 보는 삼연동 미닫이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의 특징이 거실이 좀 넓게 되어 있는데요. 들어오면서 왼쪽에 이 부분이 거실이고요.
이쪽은 오른쪽 주방입니다. 물론 주방도 크게 좀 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른쪽 주방, 그 다음에 이쪽에 안방인데요. 일단 방부터 보겠습니다. 들어오면 이쪽에 또 안방 욕실이 있고요. 창문도 있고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방을 보면 이런 식으로 또 붙박이장을 짜셨습니다. 여기에 침대를 놓고 생활하시면 되고요. 제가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. 열면 앞에 마당도 보이고요. 물론 집도 있지만 멀리 떨어진 집과 산이 또 먼 산도 잘 보이는 그런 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이 주방 쪽입니다. 상부장, 하부장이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뭐 냉장고를 물론 놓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식탁을 놓을 수도 있고, 이 집의 또 포인트 중 하나가 이렇게 베란다가 넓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김치 냉장고, 일반 냉장고 뭐 여러 대를 놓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저쪽에 배수가 있죠. 여기는 세탁기, 건조기 둘 다 놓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다시 한번 주방 쪽 보면요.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창문도 있고 조명도 이쁘게 되어 있고 이쪽에 식탁을 놓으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도 넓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보시면 여기가 거실입니다. 거실 다시 한번 넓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아까도 밖에서 봤지만 이런 식으로 통창이 있는데요. 바로 문을 열고 나가면 밖에 공간입니다. 물론 나중에 여기를 선운식으로 만드신 다음에 활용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이 상태에도 바로 나가서 또 원목 테이블을 놓고 생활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맞게 구입하셔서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방이 3개, 화장실 2개인데요. 안방하고 떨어진 방이 2개가 있습니다. 이쪽에 왼쪽에 방이 있는데요. 여기도 방이 좀 큰 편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거실 쪽 욕실입니다. 창도 있고요. 안방하고 뭐 거의 비슷한 크기로 되어 있고, 이쪽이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지금 햇빛이 잘 들고 있고요. 그리고 안방에도 있었던 붙박이장이 여기도 작게나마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근데 열어보니까 속은 엄청 깊습니다. 웬만한 수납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아까 밖에서 봤던 보일러실 옆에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지금까지 건물 외부, 건물 내부 다 살펴봤고요. 어쨌든 집이 특징이 있고 앞에도 탁 트인 이런 전망도 좋고 또 조용한 마을에 있는 전원주택이니까 그런 점 감안하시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